남편을 좋아하지 않아. 싫어해. 싫어해. 퇴원한 소감이 어때요? 오늘 자, 화랑유원지 가는 길입니다. 저쪽으로 가는 화랑유원지.
그래서
이용 당하기 싫으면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용 당하기 싫으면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퇴원한 소감이 어때요? 오늘 어, 보여줍시다.
자주 올려요? 예, 그래요.
사람들한테. 우리가 지금까지는 좀, 좀 안 좋게 막 티격태격 막 하면서 지금까지 살았잖아요?
음, 아, <laughs>
<laughs> 어, 차마 뭐 그 역사를 다 말은 못하겠지만. 안산 화랑 오토 캠핑장, 안산 산업역사박물관. 어, 여기 산업역사박물관이 있어?
아니, 안산에 살면서 진짜 처음 봅니다.
안, 안산에 살면서 <laughs> 몰랐습니다. 산업역사박물관. 그러니까 여기 화정천. 이제 여기가 화정천인데 우리가 지금 우회전해서 이렇게 가면 어, 뭐가 있을 거다.
음,
그 호수가 있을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아, 예쁘네, 예쁘네.
예쁘게 나와서.
음, 운동하기 딱 좋네.
음. 이천십삼 년도부터 생활환경숲이 조성되었군요.
역사박물관 옆에 여기는 좀 조성할 필요가 있네.
음. 아파트도.
관광지 같은 거를 조성할 필요가 있네.
그러게, 여기가 좀 진짜 어수선하네.
어. 아직 관광지 개발 되겠죠, 뭐.
음, 그럴까요? 그러겠죠, 뭐. <laughs> 잘은 모르지만 그러겠죠, 뭐.
아니, 여기는 개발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산시에서 개발하겠죠?
음. 뭐 이미 막 다 열심히 개발하고 있는 중이 아닐까요? 네. 여기 땅이 좀 안 좋아요. 이거 봐. <laughs> 조심해서 가야 돼. 우리가 길을 잘못 들어선 건가요? 이 길이 아닌가? 저 길로 왔어야 됐나?
저, 어, 저기 안으로 본 도로로 진입하면 되죠, 뭐.
음. 아무튼 저기 목적지 우리가 가고자 했던 화랑유원지의 그 호수, 호수가 보입니다. 내가 여기를 산책하고 싶었어요. 오늘 날씨가 좋네요. 봄이 오면 벚꽃 필 때 와야지. 자주 자주 이제 와봤으니까. 음, 좋아요. 그냥 벌써 물이 있다는 것 자체가 좋아.
예.
그냥 물과 <laughs> 하늘과 나무 그냥 좋아요. 물이 있으니까. 좋네. 좋다 좋다. 새.
여기가 이 호수 산책로고 지금 현재 이게 다 벚꽃나무예요. 그래서
아,
응.
혹시 저
오리 아니에요, 오리?
청둥오리 그거, 그거 아닌가요?
청둥오리. 너 뭐니? 아니, 부리가 뭘 물은 건가?
아니, 모기를, 모기를 물었어요, 지금.
아, 뭘 물은 거구나. 나는 새 부리가 큰 건 줄 알았어. 어머, 얘네 여기서 뭘 잡아먹네? 어머머.
고기 잡아먹는 오리잖아요, 저게.
오리, 오리가 뭘 잡아, 어, 뭘 잡아, 잡아갖고 헤엄을 치고 있어. 어, 뭘 잡아서 헤엄치고 있네요. 음, 그렇군. 그런 거야. 여기, 여기서 이렇게 뭘 잡아먹을 수가 있네, 얘네들이.
아니, 그럼 저수지에 밥 먹으러 오는 거 아닙니까?
<laughs> 뭐가, <laughs> 그렇지, 먹을 게 있으니까 오겠지.
밥 먹으러 오는 거지.
그렇죠. 먹을 게 있으니까 오겠지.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좀 나오죠. 일로 와봐요. 이렇게 하면 이제 호수도 나오고, 우리도 찍고, 어, 안산 역사박물관 뒤편.
아, 안산 역사박물관 뒤편이네. 아까 그러면 우리가 온 게 저 도로변 쪽에서 와가지고 저쪽을 못 찾았는데,
여기 입구가 어디, 어디인지 모르니까. 가다 보면 저 끝에 어디, 저기가 화랑유원지 거기 애들 공터 있던가?
저기 어려,
그렇던데 거기는 가보면 돼.
아, 나 저, 저건가?
우리도 여기 앉아서 좀 찍을까? 요 새들? 음. 뭔지 모를, 정체 모를 새들. 뭔지 모른다고 했죠.
아니, 근데 까만 거네.
음. 여기 앉아볼까? 뒤에 배경으로 해서 여기서 얘기하기 참 좋지 않아요? 좋네.
근데 저는 걷는 게 더 좋네요.
어, 근데 잠깐 앉아서 당신 그 병원 갔을 때 얘기를 좀 구독자분들한테 들려주고 싶어서 그래요.
예. 아, 다시는 못 갈 것입니다.
못 갈 곳인데.
예. 환자들만 계시는 곳이니까
음.
근데 내가 궁금한 거는 사람들도 그렇고 그 뇌경색 전조 증상?
다, 네.
그걸 좀 궁금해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증상하고는 좀 달랐잖아요, 당신이.
아니, 많이 어지럽고, 지금 사람들이 무의식 중에 행동을 하고 있었고, 사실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몰랐던 거지.
맨 처음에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행동을 하면서도 그 행동한 상황은 그때 당시 행동이고, 사실 기억은 잘 안 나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발견됐을 때 다행히도 승용차를 뭐 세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그 뒤로는 또 깜빡하게 또 생각이 안 나고 가끔 생각나는 것도 있고, 그러다가 나중에 보니까 병원이 있더라고요.
어. 제가, 내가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어, 저희 남편님이 한 일주일 전서부터 치통이 있다 그러면서 생전 뭐 진통제 안 먹던 사람이고 감기도 잘 안 걸리던 사람인데 진통제를 거의 뭐 일주일을 먹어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해서 음, 음,
그래서 진통제 그렇게 오래 먹는 거 아니고 병원을 한번 가봐라 그랬죠. 그리고 나서는 뭐 근육통이 오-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먹으면 근육통이 부작용으로 오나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때부터 벌써 몸이 안 좋고 근육통도 왔었어요. 그러니까는 처음에 치통 비슷한, 내 생각에는 두통, 치통 이런 게 좀 오고, 그 다음에 음, 근육통이 오고, 이제 그게 아마도 전조 증상이 아니었을까. 근육통 오고 뭐 그래서 병원을 가봐라 그랬는데, 그리고 하루인가 이틀 있다가 어, 이제 사람들 만난다고 차 끌고 나갔어요. 나갔는데 그날 저녁 여섯 시에 경찰한테 전화가 온 거죠.
아유,
남편이 이제 차에서 의식불명 상태로,
아 의식불명은 아니고,
그러니까 반의식불명, 의식이 없다 그랬어요.
어, 예, 의식은 없었고요.
어, 그때 당시 당신도 기억이 잘 안, 안 난다면서.
어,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어떤 상태였냐면은 눈은 뜨는데, 여보세요 하면 눈은 뜨는데 사실 행동으로 제약을 많이 받았더랬죠. 그래 발견 당시 그 구해준 분도 참 애써서 구해줘가지고 제 목숨이 지금 이 정도로 돼 있지 않나 싶은 생각에 감사의 뜻을 표하고 싶은데, 사실 아직까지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시간적인 여유를 아직 못 갖고 있어요.
음.
그래서 빠른 시일 안에, 예, 예, 빠른 시일 안에 찾아가지고 감사의 뜻을 전해야 되겠죠?
좀 더 회복되면, 그쵸, 생명의 은인이죠, 그분이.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차를 운전을 하다가 갑자기 여, 길을 모르겠더래요.
네,
길을. 여기가 분명히 다니던 길인데 길을 잘못 들고 여기가 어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의식을 잃기 직전에 여기가 도대체 어딘지 그러다가, 그래서 아마 차를 멈추고 그 순간에 의식을 반쯤 잃었나 봐요.
네, 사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음, 네.
이렇게 운 좋게 지나가던 사람이 어, 발견을 하고 차 안에 있는 운전자가 의식이 없다.
그렇죠. 저도,
그러니까 길 한복판에 차가 세워져 있으니까 그분도 이상해서 아마 들여다봤던 모양이에요. 근데 거의 의식 없이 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 어, 그러니까 당신은 기억이 안 나지만 그 내 경찰하고 통화했을 때 그랬어요.
음,
그래서 그분이 그래서 이제 경찰서에 신고를 하고 경찰이 와서 다시 한번 이제 의식을 깨우고 좀 하려고 그랬는데도 이제 의식이 거의 없고 막 몸을 부들부들 경련 같은 거를 좀 일으키고 그랬대요.
음, 음.
그래갖고 이제 일일구를 부른 거죠. 그리고서 일일구에 들어가는 거죠.
그 저는 들어서 아는데, 예.
일일구에 실려갖고
생각나는 거는 차를 도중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도중에 차를 세워놓고 세워놓으면 누가 구해주겠지 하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좀 정신이 좀 없길래 차를 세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차를 세워놓고 그냥 의식을 잃어버린 거죠. 그 다음에 구해준 분이 신고를 해가지고 바로 병원으로 가서 지금 한 세 달 만에
아, 추워서 덜덜덜 떨려. 좀 더 이제 추워진다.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재활 치료하고 그래도 다행인 것은 그래도 그, 어,
심하게 심하지 않았어. 그분이 그렇게 잘 하고 발견을 해서 발견을 해서 병원으로 잘 도착을 해갖고 어, 걷자.
어, 다행이죠. 예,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병원에 도착해가지고 잘, 그, 어, 바람이 이제 저녁 때 된지 바람이 부네요.
<laughs> 앉아 있으니까 춥네요. 어. 아까 저 해를 뒤로 이렇게 등지고 걸을 때는 괜찮았는데 지금 해가 앞에 있으니까 눈은 부시고 바람도 맞바람 불고 뒤에도 춥고 그러니까 춥네요.
그래가지고, 예, 음. 근데 왜 내 얘기에다가 갑자기 맞바람 얘기를 합니까?
아, 갑자기 너무 추워서 일어나 걸으면서 그러니까 걸으면서 얘기하자고.
제 얘기는 요 정도로 하고요.
응, 야, 맞아 해요.
이제 오소 행성 얘기를 들어보죠.
응. 아무튼 그렇게 그렇게 해서 갔죠.
뭐 잘 구경하고. 예,
이제 좀 더 회복되면 그 은인을 찾아서 감사의 뜻을 전해야죠.
예, 그 과정이나 종종 옆에 들어가겠습니다. 화면 속으로. 예, 한번 지켜봐 주세요.
<laughs> 많이 춥다.
예, 예, 예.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여기 근데 이쁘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예쁜 의자가 있어요. 아, 벚꽃 필 때 와가지고 여기 앉아서 얘기 나누고 방송하면 좋겠어요.
음.
좋습니다. 여기 앉아서 방송하면 좋겠어요. 아, 노을이 지고 있어요, 노을. 내가 얘기를 끊었나요? <laughs> 너무 추워서 일어나가지고, 너무 추워서 일어나느라고.
<laughs> 너무 추운 건 아닌데, 앉아있으니까 추움이 느껴지네요.
나는 너무 추워 거기 앉아있자니까. 음. 그래서 좀 걸으라 그랬지.
걷는 것보다는 그래도.
아, 보니까 역사박물관 뒤쪽이네요.
아, 예쁘다. 음, 음, 역사박물관 뒤쪽이에요.
어.
여기로도 어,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네.
그래요.
안산 역사박물관 들어가는 길이죠, 이게.
어, 캠핑장도 있고.
어, 우리가 지금 역주행하는 건가요? <laughs> 다른 분들 다 맞은편에서 <laughs> 걸어오고 있어요. 우리는 저 큰 길로 와갖고 지금 우리 집 쪽으로, 그러니까 초지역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음, 저분들은 이제, 저분들은 이렇게 한 바퀴 이쪽으로 이제 오는 거고,
쪽으로 가는 거니까 우리는 정상적인 진행이죠. 저분들이 저렇게 한 바퀴 도는데 원래 반대편으로 도는 거네.
어, 이렇게, 이렇게 와서 다들 이렇게 가고 그러나 봐요.
어, 그런가 보네. 한 바퀴는.
우리는 몰랐어서 저 큰 길로 일단 지도 본 게 있어갖고 큰 길로 쭉 왔다가 그쪽 어디에 들어오는 길이 있었을 텐데 그걸 몰랐나 봐.
아니, 우리 초지역 쪽으로 빠져나가는 길이 있을 거예요. 운동장 쪽으로인지 어딘지.
있겠죠.
어.
<laughs>
여기 한번 비춰줘봐요. 캠핑장이라는데 아까 역사 박물관 옆에 있는데.
아, 여기가 캠핑장이라고? 저기가 아까 역사박물관이고, 어, 아, 여기가 캠핑장이에요?
어, 이게 다 캠핑장이니까 많이 찾아오세요. 네.
음. 이렇게 보자. 잘 안 보이니까 <laughs> 카메라로.
화랑 오토 캠핑장이라고 돼 있네.
아, 화랑 오토 캠핑장.
네.
이렇게 돼 있어. 어.
화면 저기 있습니다.
어? 음.
화면 저기 건물 안에 저기 있습니다. 아, 산책을 했고.
산책로라고 돼 있고. 이쪽에 보여요? 뭐가?
아, 화랑 오토 캠핑장.
음. 아, 우리만, 우리만 역주행하는 거 아니네. 저분들도 저쪽으로 가는 분들 있네요.
아니, 역주행이 따로 없죠.
<laughs> 그러니까 일방통행 뭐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 이렇게 나 호수 보여주면서 걸으려고.
음, 호수 좋지.
이브 데리고도 언제 와요? 오늘은 그만.
그래요. 한번 좀 많은 구독해 주시고 그렇게 하세요.
음, 집으로 갑시다.
네.
여기서 인사할까요?
다음에 또 영상 올리죠.
그럴까요? 여기를 배경으로 해서. 어.
음.
여러분, 집에 가서 <laughs> 집에 가서 다시 또 뭐 찍을 거 있으면 뵐게요.
안녕. 다시 또 뵙겠습니다.
안녕. 이 많은 가지에 꽃들이 핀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이쁘겠어요.
아, 지금 겨울철인데 지금 겨울철에 썰렁 하는데도 여름철 돼야지 좀 꽃이 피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기대된다. 음. 여기 화면 좀 봐봐요.
네.
꽃이 피, 꽃으로 다 찍힌다고 그랬죠?
어.
아, 빨리 꽃이 피었으면 좋겠고, 제 남편님도 하루빨리 완쾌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뭐 많이 좋지만.
아, 그래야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그 롤드컵 마냥 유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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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그, 미국 리그, 일본 리그 이렇게 세 팀을 받았어. 세 팀에 일단 정자를 포함됐어.
안 들어가나 이제 또?
미국 리그 우승했어.
어머, 쟤 들어갔어.
그게 일단 일단 지금 결승을 확보했기 때문에 천만 원을 확보돼 있고 우승하면 일억이 하거든요. 잠깐만. 근데 그리고 별개로 개인 대회
네.
얘가, 얘가 왕성하게 먹이 활동을 왕성하게 하네.
바다 음식 잘 못 먹잖아. 아니요, 나 지금 프랑스
어디 고향이 어딘데?
그렇죠? 응? 아니.
Wow.
어머, 안 나와. 왜 이렇게 한참 있어? 어, 어, 이쪽, 이쪽에서 나왔네? <laughs> 얘가 배가 많이 고프구나. 후, 이번에도.
쿠키 영상도 끝. 행성님들 진짜 안녕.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